우리 서로 축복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으로 제사장 직분을 행하라, 제사장 직분을 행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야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은 이 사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우리 일 절 같이 읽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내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아멘. 지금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할 사람이 누굽니까? 하나님은 아론과 그의 아들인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을 모세에게로 나오게 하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할 사람을 하나님이 직접 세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제사장 할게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 이름을 이렇게 하나하나 지명하시면서 이 사람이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이렇게 하시는 거죠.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이 부르심의 소명이 확실해야 됩니다. 이 목회를 하면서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사명을 주셨다, 이게 확실하지 않으면 길을 가다가도 그냥 외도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우면 그냥 접어버리는 겁니다. 내가 굳이 이렇게 한평생 살면서 고생할 이유가 뭐가 있냐고 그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사람은 옷도 아무 것이나 입어서는 안 됩니다. 이 절 말씀 볼까요? 이 절 같이 읽습니다. 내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아멘. 하나님은 모세형 아론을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답게 보이는 거룩한 예복을 만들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는 구약에서는 뭐였죠? 제사였습니다. 제사. 여러분, 실제 물론 뭐 귀신에게 그 드리는 겁니다만, 우리 조상들이 이게 제사를 드리곤 했잖아요. 그럴 때 보면 항상 이렇게 그 복장을 이게 별도로 이렇게 준비하는 것을 보게 되죠. 하물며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를 주관하는 제사장이 옷을 막 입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때도 이 복장에 대해서 제가 뭐 우스개 이야기처럼 했지만은 사실은 신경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주일날 교회 나올 때는 결혼식 갈 때 아끼는 옷 있잖아요. 그, 그 아껴봐야 소용없어요. 때 되면 낡아서 버립니다. 그래서 정결하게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여기 보면 영화롭고 아름답게 보이는 거룩한 예복을 입으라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룩한 옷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준비하는 것을 보게 돼요. 거룩한 옷을 어떻게 준비하느냐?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는 거죠. 삼 절 같이 읽습니다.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아멘. 아론이 입을 옷을 지을 사람이 누굽니까? 첫째, 무릇 마음에 지혜가 있는 모든 사람이에요. 이 지혜를 누가 주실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둘째, 하나님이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사람들입니다. 제사장이 입는 거룩한 옷을 만드는 사람이 물론 지혜가 있는 사람입니다만은 그 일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사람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제가 이렇게 하면서 깨닫는 게 뭐냐면, 목회를 하면 할수록 깨닫는 게 뭐냐면, 목사는 하나님께 붙잡힘 받는 사람이 돼요. 아멘. 성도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제일 대책 없는 사람이 뭐냐? 내가 경험이 많다. 내가 그래도 세상에 한 가닥 두 가닥 한다. 이런 사람이 교회에서 문제를 일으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 마음에 들어야 돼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누구나 다 서게 될 텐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제일 당황할 사람이 누구냐면 자기 지혜와 자기 능력과 자기 경험으로 아주 어떤 업적을 이뤄놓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사인을 받질 않았어. 이런 교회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부서장이든 어떤 일을 할 때 항상 담임 목사한테 이야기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이런 계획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제 얼굴을 보세요. 노하게 생겼습니까? 오히려 더 격려하고 아, 열심히 해보시라고 이러지, 저는 어떤 일을 하려는 거 방해하지 않아요. 우리 전도사님들이 이렇게 뭐 하겠다 그러면은 그래 한번 해봐라. 제가 늘 그렇게 격려하죠. 때로는 좀 아니다 싶으면 이건 좀 기다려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기도 하죠.
하나님은 아론이 입을 거룩한 옷은 아론을 거룩하게 하여 하나님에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옷이 그 사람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제가 홍성에서 목회할 때 음, 뭐 우리 교회도 몇 번 왔습니다만 원로 장로님 되시는 그 장동인 장로님이 하여간 태어나서 내가 닥스 양복은 그분 때문에 입어봤어. 한 일곱 여덟 벌을 사줬어요. 한 벌에 뭐 백만 원이 넘더라. 근데 그 장로님이 저한테 얼마나 부담됩니까? 사실은 목회자도요, 그 부담돼요, 사실은. 그런데 그 장로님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뭐냐면, 목회자는 이 의관을 잘 갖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앞에 예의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 나오잖아요. 여기. 그렇죠? 하나님은 아론이 입을 거룩한 옷은, 잘 보세요, 아론을 거룩하게 하여 하나님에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자가 이 옷을 입을 때도요, 그래서 잘 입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음, 그러면서 늘 이제 참 그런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사 절과 오 절을 보시면 아론이 입을 옷이 어떻게 만들어져야 하는지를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서 사 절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사 절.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어떤 옷을 지어? 네, 거룩한 옷을 지어. 왜 거룩한 옷이죠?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집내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목회자가 이 가운을 입는 것, 우리 장로님들이 대표 기도할 때 가운을 입는 것은 그런 의미예요. 우리가 다 예수님의 신부죠. 자, 예수님의 신부, 신랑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맞이해야 될 그 신부인데 우리가 뭘 입어야 돼요? 흰 옷을 입어야 된다. 그러니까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으려면 신부가 혼인예복을 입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은 지금요, 이 신앙의 여정이 혼인예복을 준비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신랑 되신 예수님이 왔을 때 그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등과 기름을 준비하고 또 의복을 준비해서 주님을 맞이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삼 절 하반절과 동일하게 이렇게 나와요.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아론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어떤 옷을 입어야 된다? 거룩한 옷을 입어야 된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이 주일날 이제 어떤 복장을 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예, 남자들은 가급적이면 정장을 하시고 우리 여자분들도 아주 단정하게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 입술을 바르더라도 무슨 저 짐승 잡아먹은 것처럼 새빨갛게 칠하지 말고 그냥 은은하게 하나님 예배 드리는 그런 자세로 나와야 된다는 거죠. 구 절을 보시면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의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런데 그 이름을 새기는 방법이 나이대로요. 나이대로 여섯 이름은 한 보석에, 나머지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고 명령하시는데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의미합니다. 십이 절에서 이렇게 준비된 두 보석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아멘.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의 이름을 보석에 새겨서 영원한 기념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성경을 펼쳐서 보시면요, 생명책이 존재함에 대해서 여러 곳에 증언하고 있음을 보게 되죠. 시편에서 한 절이 나오고 빌립보서에서 한 절, 요한계시록에서 여섯 절이 나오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생명책에 대한 구절이 여덟 구절이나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히 요한계시록 삼 장 오 절을 보시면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아멘. 여러분의 이름이 생명책의 이름에 생명책에 기록되는 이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십오 절부터 삼십 절을 보시면 판결 흉패에 관한 내용이 나오죠. 하나님은 십오 절에서 만드는 방법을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 제사장의 의관, 제사장의 복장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면 하나하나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가를 일일이 알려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너는 판결 흉패를 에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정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아멘. 판결 흉패를 만들 때 에봇을 짤 때와 같은 방법으로 만들라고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흉패를 만들 때 네 줄로 보석을 박으라고 하시는데 다양한 보석이 나오죠. 첫 줄에 뭐가 나와요? 홍보석, 황옥, 녹조옥이 나오고요. 둘째 줄은요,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가 나와요. 셋째 줄은요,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 나오고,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입니다. 그렇다면 이 보석들은 뭘 의미할까? 이십일 절에 이 의문에 대한 대답이 나와요. 이 보석이 뭐냐? 이 열두 종류의 보석은 무엇을 의미하기에 이것을 흉패에 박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느냐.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보석마다 열두 지파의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아멘.
여기에 나오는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대로 열둘이 되게 합니다. 또한 인장반지를 새기듯이 보석마다 야곱의 열두 아들 각 사람의 이름을 새겨서 그 보석들로 열두 지파를 나타내게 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보석에 새겨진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상상해 보시기 바래요. 하나님은 택한 하나님의 백성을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보석에 새겨진 이름이 지워지겠어요? 안 지워지겠어요? 안 지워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 영원히 잊지 않으시겠다는 뜻이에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이름이 하나님 나라의 생명록에 기록되었다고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이 땅을 참 살아가는 게 녹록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사실 어떻게 보면요, 이 고통입니다. 이 새벽에 나오느라 얼마나 고생하셨어요? 저도 네 시 이십 분에 보통 알람을 해놓는데 이 저기 뭡니까 스나, 스마트폰이 막 회개하잖아요. 막, 막 울립니다. 그냥 진동이 나요. 그러면은 그때 일어나가지고 머리 감고 이 대 팔 하고 얼굴에 스킨 바르고 면, 아, 면도를 먼저 해야지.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게 참 쉽지 않아요. 그죠? 예수 안 믿는 사람 그냥 두 다리 쭉 뻗고 그냥 자는데 말이죠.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이 주님과 교제하는 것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우리에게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다가 하나님 부름 받는 거예요. 그때 되면 날 좀 울면은 오늘 찬송가 육십 장 불렀습니다만 영혼의 햇빛 되시는 예수님이 부르시면 그때 예수님 앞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택한 하나님의 백성을 절대 잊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하나님 잊지 마세요. 아멘. 힘들고 어려울 때 바알 찾고 아세라 찾지 말고 하나님을 찾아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이런 마음이요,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 나와요. 같이 읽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지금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나는 너를 잊지 않을 것이다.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이야. 예? 이런 사람이 그렇습니다. 정승집 개가 죽으면 조문객이 엄청 많다 그래요. 근데 막상 정승이 죽으니까 조문객이 없더래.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요, 정말 사람들이요, 아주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는 식으로 필요할 때는 그냥 알랑알랑하다가 내 삶에 어려움이 임해봐요. 아유, 모른 척합니다. 이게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따라합시다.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아멘. 얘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이십구 절을 보시면 같은 맥락에서 말씀하세요. 같이 읽습니다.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아멘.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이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기 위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제사장의 이 복장을 만들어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뭐냐 이거예요. 여러분, 왜 열두 보석을 하게 하고 가슴에 흉패를 붙이고 이런 모든 일을 하는 이유가 뭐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노출하고 있는 거예요. 자꾸 보여주는 거예요. 얘야, 내 마음이 이렇다. 나 너 잊지 않을 거야. 내가 너의 인생을 책임질게. 이걸 지금 제사장의 복장을 통해 하나님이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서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기 위함인데요. 삼십 절 보세요. 삼십 절 보시면 같은 의미로 강조하고 있어요. 삼십 절 같이 읽습니다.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아멘. 이 흉패의 의미가 뭐라고요? 나는 너를 잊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걸 붙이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 흉패를 볼 때 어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그렇지. 내가 잊지 않겠다고 약속했지. 이것을 하나님도 이제 기억하신다. 그런 뜻이죠. 아론의 가슴에 붙여있는 흉패는 떼어서는 안 돼요. 항상 아론의 가슴에 붙여 있어야 합니다. 예. 여러분, 어제 그 손희송 목사님 말씀 통해 은혜 많이 받으셨죠? 예. 세상에 화장실에서 그 워카끈이 길었으니 망정이지 짧았으면 못 볼 뻔했어. 예. 군대에다 전화해서 워카를 더 길게 하라 그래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는데도 그걸 깨닫질 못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도 그래요. 하나님은요, 새초부터 새말까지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에게서 떨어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가슴에 찰싹 붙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만이 우리가 살 수 있는 비결이에요. 그래서 그런 비유를 많이 합니다만은, 여러분 이 주보입니다만은 이 주보 제가 찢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그냥 쭉 찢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주보가 영원히 안 찢어지는 방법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시멘트 벽에다가 그냥 풀을 칠해가지고 딱 붙여놓으면 이 주보는 절대 못 찢어져.
여러분, 콘크리트 벽에 이 종이가 붙어 있어도 안 찢어지는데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가슴에 찰싹 붙어 있으면 살겠어요, 죽겠어요? 영원히 살 줄로 믿습니다. 떨어지지 <laughs> 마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거머리가 돼야 돼. 하나님 가슴에 붙어있는 거머리가 아니라 사랑스러운 자녀겠죠. 아멘. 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보시면 제사장의 또 다른 옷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삼십일 절 보시면 하나님은 모세에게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라고 하십니다. 이어지는 내용들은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제시하세요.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을 보시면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 석류, 한 금방울 한 석류가 있게 하시면서 삼십오 절에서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한테 이 말씀을 드렸어요. 자, 삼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성소에서 소리가 들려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특별히 지성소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사장의 복장에 여기 나온 것처럼 한 금방울 한 석류. 그러니까 제사장 복장이 이렇게 쭉 가운처럼 생겼단 말이에요. 그 끝에 어떻게 뭐가 달린 거예요? 한 금방울 한 석류가 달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방울이 달려 있으니까 이렇게 움직이면 소리가 나요, 안 나요? 네. 저희 집 안방하고 이내 방에 이렇게 누가 이렇게 그 선물을 준 게 있어요. 그 문을 열면 이렇게 소리가 난다고, 소리가. 그래서 우리 이내가 포스틱으로 뭐라 그랬냐면은 방 들어올 때는 똑똑똑 세 번 놓고 하고 들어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제사장의 복장에 한 금방울 한 석류가 달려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자신이 제사장으로서의 일을 할 때 소리가 난다는 거예요. 소리가. 음. 그래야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 하나님은 모세에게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라고 하시면서요, 삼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삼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아멘. 우린 여기서 제사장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 수 있어요. 제사장이 어떤 일을 하는가.
하나님은 아론의 이마에 패를 달게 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한 예물을 드릴 때 그 거룩한 봉헌물을 잘못 드려서 지은 죄를 담당하도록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론은 패를 늘 이마에 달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아론이 바치는 예물을 하나님이 기꺼이 받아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봉헌물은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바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을 통해서 뭘 깨달아야 되느냐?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 가인의 예배가 있고 아벨의 예배가 있다 그랬죠? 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예물을 드릴 때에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거지에게 동냥하듯이 그렇게 헌금 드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 뭐 주일 헌금이든 어떤 헌금을 드리든 이 봉투가 이 로비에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 뭐 감사헌금이든 어떤 헌금이든 미리 집에서 감사의 내용을 쓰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물론 뭐 저도 무슨 뭐 개삭회라든가 이런 모임에 갔을 경우에는 뭐 그럴 경우는 어쩔 수 없죠. 갑자기 이제 헌금을 해야 되는 경우야 이제 지갑을 꺼내서 이렇게 헌금을 합니다만은, 보통 여러분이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 이 헌금을 드릴 때는 항상 미리 봉투를 챙겨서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물이 된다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헌금을 드리는 내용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헌금을 드리는 목회자와 성도의 마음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 이걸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사십 절로 사십삼 절에서 아론의 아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여호와를 섬길 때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하나님에게 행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보세요. 지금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제사장인 아론과 그 아들을 위해 복장을 만들어가는 걸 보시라고요. 허투루 만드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교회 담임 목사로서 이 교회를 이렇게 갖고 감에 있어서도요, 계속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더 아름답고 튼튼하게 할까? 그래서 공사하는 사장님하고도 제가 이게 수시로 이야기를 하고, 이게 칭찬도 하고, 그냥 구슬리기도 하고, 막 때로는 좀 겁도 주기도 하고 막 그런다고요. 왜? 하나님의 성전이 잘 가꿔져야 된다는 그런 마음 때문에 그래. 때로는 그런 것이 참 마음에 이렇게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제가 우리 홈페이지 그 목양 그 칼럼에다 제가 글을 가끔 올립니다만 어젠가도 제가 글을 좀 올려놨어요. 그래서 이런 복장 하나하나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가 바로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회막에 들어갈 때나 제단에 가까이하여 거룩한 곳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길 때 속바지를 입어야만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않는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속옷까지 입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사장으로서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를 집례한다는 것이 사실은요, 이게 그냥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뭐 담임 목사를 비롯해 우리 전도사님들 마찬가지겠지만 교회 학교 우리 부장님들이나 교사들도 마찬가지. 우리 뭐 예배 부장님 여기 계십니다만은 모든 것이 어떻게 돼요? 준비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예? 교회도 깨끗하게 이 청소가 돼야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음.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혼인 예복을 입어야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늘 인정받고 또 칭찬듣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제사장 아론과 그 아들들이 입을 옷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입는 옷이 우리 자신을 나타낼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잘 깨닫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말에 있어서나 행동을 함에 있어서나 또 우리가 입는 옷에 있어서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위를 잘 나타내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지 않도록 주여 저들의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부르짖어 기도하다가 성령의 불을 받게 하시고 귀신이 쫓겨나게 하시고 병든 자가 치료되게 하시고 저주의 사슬이 끊어지게 하시고 축복의 통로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하늘문을 열어주셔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아버지, 이렇게 하나님께서 시스템 에어컨 공사와 여러 가지 공사를 진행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안전사고 나지 않게 하시고 이 모든 일이 잘 마무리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